자, 영재교 과학고 준비한 아이들을 중학교 때도 내신을 관리를 하잖아요.
음. 음.
결국 대치동 최상위권 아이들을 가르치고 계신데 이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수학 공부를 해왔던 걸까요?
음. 네, 이제 이 질문을 받고 사실 이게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 걸까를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친구들의 공부법이 어땠나를 물어보신 것 같아요.
음. 저 딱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예, 그렇죠.
네. 음.
근데 한 팔십 퍼센트는 사실은 어머님들이 아시는 코스대로 오신 분들이에요. 거의 다.
어.
네, 이제 학원 우리가 보통 밟아가야 되는 코스 있잖아요. 예, 저번에 이제 이병훈 소장님이 이렇게 딱딱딱 짚어주신 것처럼 대부분 그 길을 타고 온 애들이 한 팔십 퍼센트인 것 같고요.
네. 네.
한 이십 퍼센트는 사실 집에서 공부하다가 온 친구도 꽤 있어요.
음.
네, 그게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이제 집에서 어머님들이 직접 문제집을 풀려서 공부를 시키다가 아이가 이제 조금 재능도 있어 보이고 학교에서도 이제 아, 이 친구는 좀 남들보다 두각이 있어 보이니 이제부터 조금 이런 공부를 좀 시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음. 네.
그래서 추천받아 오신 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
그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변에서.
네.
음.
대부분 이제 어머님들이 주로 아시는 코스를 밟는 과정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가끔 소장님이 랩도 해주고 그런 코스 얘기해 주, 드, 드리면 너무 이렇게 넘사벽이라 뭐 내지는 또 좀 이렇게 분분해요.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꼭 그 코스를 밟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코스를 밟고 있는 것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어머님들의 위안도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어, 우리 아이가 잘 가고 있구나 계속 확인이 되면서 가는 거니까.
음. 네. 음.
근데 그런 장점이 있는 거지 꼭 그 코스를 밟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집에서도 결국엔 사고력이 증대가 되고 아이가 어느 정도 연산이 잘 되면 수학은 흥미도 있고 연산도 되고 사고력이 받침이 되면 기본적으로 최상위권, 극상위권 갈 수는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키울 거냐.
네. 네.
그거를 이제 학원의 도움을 받아서 주로 가는 코스대로 갈 거냐, 아니면 우리 아이 방식대로 그냥 집에서 그렇게 자기주도 학습을 조금 더 증대시키면서 만들어 갈 거냐의 선택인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 대신 이제 집에서 한다 그러면 아무튼 어머님의 노력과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이죠. 네.
많이 들어가야 되죠. 그죠?
네, 사실은.
네. 지금 수학 최상위 극상위권은 아니지만 최상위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수학학원 다니고 문제집 푸는 아이들이 많잖아요. 이 학생들은 어떻게 실력을 다져 나가야 할까요? 이거 원장님 아실까요? 잘하는 애들만 가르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문과적 성향, 이과적 성향 뒤에 질문도 나오지만 이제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이가 수에 대한 관심도 많고 뭐 수식도 잘 처리하고 그래서 수학적 관심 있는 친구들이 밟아가는 거랑 그다음에 이제 개념 부분을 조금 어렵게 다가오는 친구들은 공부 방법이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걸 같이 가져가면 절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성향이 어느 쪽인가를 조금 빨리 파악하시는 게 좋다.
음.
그럼 거기에 맞게 가셔야 돼서, 그럼 예를 들어 이제 아이가 수학적 관심도 많고 어느 정도 사고력도 되는 것 같아.
예. 음.
그러면 초등 때나 중등까지는 그래도 조금 선행을 달리셔도 괜찮다.
예.
그래서 크게 위험 부담이 있진 않으시다.
음.
그 대신 이제 뭐 사고력을 같이 하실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보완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가져 가져가도 되고, 그 대신 이제 중요한 거는 아, 서두에 말씀드린 거 중삼에서 수상화 넘어갈 때만 조금 조심스럽게 다뤄주시면 네, 크게 실패 없이 상위권, 최상위권까지 갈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네.
이제 그렇지 않고 수학의 관심도가 조금 떨어지고 어 약간 문과적 성향, 그러니까 뭐 영어나 국어는 잘하지만 수학의 어떤 수나 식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약한, 예, 조금 반복을 해야 되는 친구들은 저는 초등, 중등도 약간 다져서 천천히 가시는 게, 예, 왜냐하면 중간에 다시 되돌아가는 건 힘들어요.
네. 천천히. 음.
그러니까 아이들도 힘들어하고 재미도 떨어지고, 예, 그러니까 어머님도 사실 지치지만 아이도 지치거든요.
그죠? 그러겠다. 아 그 생각도 못했네.
예, 아이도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약간 다시 뒤로 백하라 하면 재미가 떨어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 부분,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다져가면서 적당한 시점에 넘어가셔야지.
도돌이표를 계속 그죠? 어.
그래서 이게 뭐 한 두 번 다지고 세 번 다지면서 다음 선행을 같이 넣는다든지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좋고, 근데 이런 친구들이 보통 이과 애들이 다니는 극상의 학원을 꼭 쫓아가는 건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뒤에 황소 얘기도 나오지만 사실은 뭐 황소의 장점이 이런 친구들한테 과연 맞을 거냐?
네. 음.
저는 약간 물음표라고 봅니다. 네. 네.
우리 둘째 같은 아들 우리 아들은 절대 안 맞아.
<laughs> 네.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요거 할까요 그러면?
네.
개념까지는 이해했는데 응용이 잘 안 되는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친구들은 결국 다지기를 해야 돼요.
어. 네. 다지기.
예, 다지기를 하면서 이 친구들은 이제 개념이란 부분이 어느 정도 자기가 써먹으면서 익혀야 되는 친구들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아마 과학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써먹으면서 익혀야 돼.
예, 그러니까 본인들의 개념이 어떻게 입혀지는가에 대해서 바로바로 와닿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경험치를 계속 넓혀줘야 되는데 이 보폭을 조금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러니까 보폭을 짧게 가져가는 건 뭐냐면 선행교재와 그 다음 심화교재의 차이를 너무 크게 가져가시면 아이들이 거기에서 힘들어할 수 있다는 거죠.
어. 네네네.
그래서 그 보폭을 조금 좁혀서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아이들한테 조금 더 낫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그 대신 양적인 부분을 막 넓히라는 것보다는 약간 반복을 하시면서 보폭을 조금 좁게 해서 남들이 뭐 두 번 만에 간다 그러면 이 아이들 한 세 폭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거를 착각하셔서 양으로 늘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
아 또 그게 달라요?
왜 야- 양이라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또 비슷한 문제들의 양을 너무 많이 치면 아이들도 사실은 이제 어 이미 겁을 먹지 않을까요?
예.
네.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수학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는 거는 기본적으로 좋지 않아요.
양 음.
그러니까 공부를 자꾸 멀리하게끔 만드는 거는 좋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항상 유념하셔서 네, 갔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항상 백 점에 너무 만족하시지 마시고 네, 한 팔, 구십 점 정도도 만족해서도 아이가 그러면 충분히 어느 정도는 닦아 간 거고, 또 어머님들이 이게 결국엔 재학년 때 또 하실 거잖아요.
네. 음. 네.
재학년 때 뭐 내신을 하든 뭐 하든 한 번쯤은 또 하게 되니까 네, 그때 부분을 조금 남겨두시는 것도 네, 좋지 않을까.
음. 음.
네.
아 요 얘기를 쪼끔 더 디테일하게 그러면 요 양으로 너무 하지 말고 문제집을 요 두 권만 하고 아주 디테일하게 한번 듣고 싶긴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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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집도 그래서 파악을 하셔야 돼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단계의 책이고 사실은 그런 부분들 네, 좀 들으시면 좋죠.
네. 네.
사실은 네, 뭐 언제 뭐 저희 채널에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를 네, 여기서도 한번 뭐 말할 게 있으면 저가 한번 뭐 제가 저도 공부해서 네, 전달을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그